IntelliTrace는 응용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 발생한 내용에 대한 기록을 보여주므로 디버깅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 이벤트를 보기 위해 응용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해야 하는 경우가 줄어듭니다. IntelliTrace는 디버깅이 시작되면 이벤트 정보를 자동으로 수집합니다. 이벤트에 대한 일부 예로는 예외, 중단점, .NET 이벤트, 사용자 제스처 등이 있습니다. 또한 호출 정보를 가져올 수 있도록 IntelliTrace를 구성하여 method, 함수 또는 procedure의 속성과 입출력 내용 등의 변수에 대한 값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를 선택하면 이벤트가 발생한 코드로 이동됩니다. 그런 후 기본 디버깅 창을 사용하여 응용 프로그램의 상태를 검토하고 코드를 검사하여 수집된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테스트 매니저의 테스트 세션 동안 Visual Studio에서 IntelliTrace로 디버깅할 때 또는 독립 실행형 수집기를 사용하여 Visual Studio 외부에서 실행되는 응용 프로그램을 통해 이 정보를 수집하여 파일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에는 예외, 웹 요청, thread, 테스트 단계 및 기타 적절한 데이터에 대한 정보가 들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구성 환경을 변경하지 않으려는 경우 중단 후에 디버깅, 재현이 어려운 버그 또는 응용 프로그램의 문제와 관련하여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독립 실행형 수집기를 사용하여 이미 배포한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IntelliTrace 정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PowerShell 명령을 사용하여 데이터를 수집한 후 작업이 완료되면 수집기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응용 프로그램의 작동을 중단하지 않고 IntelliTrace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웹 응용 프로그램에서 저장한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를 검사하기 위해 Visual Studio Ultimate에서 기록을 엽니다. 특정 웹 요청 및 해당 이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벤트를 선택하고 Visual Studio IDE에서 디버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가 발생한 코드로 이동됩니다. 이제 IntelliTrace와 관련한 표준 Visual Studio 디버깅 환경을 사용하여 수집된 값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호출 정보가 수집된 경우 method의 속성 및 입출력 내용에 대한 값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이벤트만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논의한 바와 같이 IntelliTrace를 사용하여 다시 시작하지 않고 응용 프로그램의 기록과 상태를 검토함으로써 디버깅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구성 환경을 변경하지 않고 충돌 후 응용 프로그램 디버깅을 위한 정보, 재현이 어려운 오류와 관련된 정보 또는 응용 프로그램 문제와 관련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IntelliTrace는 Visual Studio 디버깅 환경과 동일한 환경을 제공하지만 더 많은 디버깅 정보와 기능을 제공하므로 버그를 더 빠르고 쉽게 찾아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